제가 봤을 때 삼 점 오 정도만 이게 나온다고 하면은 진짜 건물 투자 할 만 하거든요.
하반기로 갈수록 정말 십일, 십이월에는 대출이 좀 어렵거든요.
일 분기냐, 이 분기냐, 삼 분기냐, 사 분기냐 이게 중요합니다.
안녕하세요, 빌딩진영쌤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서현옥 마스터입니다.
투자할 때 없어서는 안 될 거죠. 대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대출을 잘 받으면 약이 되는 대출이 있을 수 있고, 어떻게 하면 또 독이 될 수도 있는 대출이잖아요.
디벨롭 할 때 있어서 은행에서 대출 대략 금리 어느 정도 나오나요?
정확하게 숫자로 말씀드리면 삼 점 구에서 사 점 이 사이입니다.
최근에 삼 점 육도 나왔습니다.
어, 삼 점 육도 나갔죠.
매출이 있었던 법인들은 삼 점 육도 나올 수 있고, 신용이나 이런 소득 상황이 좋으면 삼 점 구 퍼센트, 신생 법인들은 사 점 일에서 사 점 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
맞아요. 네. 소득 상황이 좋으면
그럼 이 정도면 어느 정도인 거예요? 높...
So so죠, so so. 제가 원하는 건 삼 점 오까지 떨어져야 돼요. 삼 점 오 정도까지만 떨어져도 웬만한 건물 사는데 지장이 없다.
난리 날 것 같은데 삼 점 오 되면. 왜냐면 지금 다 되게 그 익숙해져 있어요, 사 퍼센트대 금리가.
삼 점 오면 네.
왜냐면 육 퍼센트에서 지금 내려오다 보니까 사 퍼센트 초반도 되게 싸게 느끼시더라고요.
맞아요. 음. 맞아요.
네.
근데 미국에서 이제 기준금리를 뭐 영 점 이오씩 한 두 번만 내려주면은 영 점 오가 떨어지는 거잖아요. 이제 우리나라에도 그게 이제 실제로 반영이 되려면은 그게 이제 뭐 내년쯤이나 되겠지만 기준금리가 지금 삼으로만 떨어져도 제가 봤을 때 삼 점 오 정도만 이게 나온다고 하면은 진짜 건물 투자 할 만 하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그 삼 점 오만 믿고 떨컥 투자하면 안 되겠죠. 왜냐면 이게 또 올라서 사가 될 수도 있고 떨어져서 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거에 대한 대비는 좀 해야죠.
조금 떨어졌을 때는 그냥 고정금리로 하는 게 예, 마음이 편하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, 저희도 정말 이 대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저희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맞아요. 맞습니다.
네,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활용을 했었는지 이런 것들도 오늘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누가 사냐인데요. 이게 개인이 샀을 때 또는 법인이 샀을 때, 그리고 신규 법인 그리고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법인에 따라서도 대출의 금리가 또 달라집니다. 그리고 한도도 달라져요.
어? 근데 왜 개인이랑 법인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?
개인일 경우에는 알티아이를 봅니다. 이게 알티아이란 임대업 이자 상환 비율인데요. 예를 들어서 건물에서 얼마의 월세가 나오는데 이 이자를 감당할 수 있어를 산정하는 그런 지표입니다. 그래서 은행에서는 이 건물에서 임대료가 이자보다 일 점 오 배 이상이 나와야지만 대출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보통 개인들이 법인보다 대출의 한도가 좀 낮게 나오는 편입니다. 그리고 법인은 알티아이 규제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법인이 조금 더 한도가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법인이라고 해서 다 대출이 잘 나오는 건 아닙니다. 보통 기존에 운영하던 법인들이 있으시잖아요. 재무제표 상태가 좋아, 그 매출이라든지 이익률이 좋다 이러면은 이제 은행 입장에서 봤을 때는 건물 담보로 당연하게 그 대출을 해주지만 등급이나 이런 상태를 보고 또 잘해주죠. 반대로 법인에서 이제 결손이 났거나 영업이익이 안 좋을 경우 대출이 진짜 힘듭니다. 안 됩니다. 근데 그럴 때는 이제 신생 법인을 만들죠. 이제 신생 법인을 만들어서 대출을 받는데 평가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재무제표가 나온 게 없잖아요. 그 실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생 상태입니다. 생 상태. 이걸 갖다가 이제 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때 당시 법인 평가를 하지 않고 대표자나 최대 주주, 소득 상황이나 재산 상황이나 이런 걸 고려해가지고 신생법인을 평가를 하게 돼 있죠.
공동 투자를 위해서 법인을 만든 건 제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겠는데, 개인이 왔을 때도 법인을 다 세워서 하는 쪽으로 안내를 해주고 있나요?
개인으로 하든 법인으로 하든 이거는 선택의 몫이에요. 좀 장기적으로 갖고 갈 거야, 이런 분들은 개인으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개인으로 저희가 추천을 잘 안 드리는 거는 양도세 때문에. 근생건물 양도세가 세거든요. 근데 오랫동안 장기 보유하게 되면 그래도 많이 공제를 받기는 해요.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이런 식으로 갖고 계셔야겠죠. 근데 하지만 이제 뭐 예를 들어 오 년 안에 팔 거다, 뭐 십 년 안에 팔 거다, 이제 목적이 이제 좀 여러 번 굴리려고 하시는 분들, 법인으로 하게 되면은 양도세가 아니고 법인세 개념입니다. 저희가 하는 이제 팔아갖고 나는 이제 수익 그 구간이 예전에는 이십이 퍼센트였는데 십구 퍼센트로 줄었어요.
십구 퍼센트에 이제 지방세 십 퍼센트까지 해서 네, 이십 퍼센트입니다.
네. 네. 대부분들 선호하시는 게 뭐 내가 사서 오래 갖고 있을 거야, 이거보다는 아파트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. 그런 것처럼 건물도 그렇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럴 경우에 이제 법인을 추천드린다 라고 이제 안내를 해드리는 거죠.
법인이나 이 개인의 신용 확인을 하는 게 작년 데이터를 기준으로 하는 건가요?
이, 삼 년 정도의 데이터를 보고 분석을 하고, 이제 신규 같은 경우는 대표자를 보는데 그 대표자님들 소득도 한 이 년 전, 삼 년 전까지를 확인을 합니다.
두 번째는 이제 감정가에 따라 이제 대출액이 좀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매매가가 팔십억인 건물이 있어요. 감정을 해봤더니 얘가 칠십억까지밖에 안 나와. 대출의 최대 한도가 감정가액이에요. 그렇다고 감정가액을 다 해주는 게 아니고 또 감정가에서 팔십 퍼센트로 대출을 해줍니다. 예를 들어 팔십억인데 감정을 해봤더니 육십억밖에 안 나와. 그럼 육십억이 최대 받을 수 있는 대출인 거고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육십억에 또 예를 들어 팔십 퍼센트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럼 사십팔억까지만 이제 원칙적으로 대출이 나오는 겁니다. 근데 모자른 그 십이억은 공동담보를 제공을 했을 때 플러스해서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제 신용대출을 십이억분만큼을 이제 쳐야 되는데, 그렇게 하면 이자만 내는 게 아니고 원금도 같이 갚아야 돼요.
그래서 그 부담이 좀 크게 느껴지실 겁니다.
엄청 크죠. 원금 갚는 거지만 월 나가는 비용이 크니까 그 부분이 이제 부담이 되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그 모자란 부분만큼은 이제 공동담보를 제공을 했을 때는 원금 안 갚고 자연스럽게 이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죠.
그리고 이 감정가의 또 인정 비율도 지역마다 다릅니다.
맞아요.
구마다 다르기 때문에.
네.
어? 왜 지역마다 좀 다른 거예요?
감정가라는 게 보통 주변 거래 사례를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데이터를 조사를 해갖고 보통 감정평가사분들께서 그렇게 내주시는데, 강남보다 서초가 더 높아요. 오히려 강남이 지금 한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, 그 서초 같은 경우가 칠십에서 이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이제 인정 비율이 되고 있습니다.
또 세 번째는 또 용도에 따라 다릅니다. 주택이냐 또 근린생활 시설이냐에 따라서도 감정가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 용도를 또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. 덜컥 이게 뭐 매매가액 진영쌤이 팔십 퍼센트에 공사비 칠십 퍼센트 대출 나온대 하고 계약했다가 그 대출 알아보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 소득 상황 그리고 현재 건물의 용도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하셔가지고 대출이 가능한지를 확인하시고 계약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.
그러니까 용도에 따라 다르다는데 왜 어떻게 다르다는 거예요?
예를 들어서 다가구, 다세대 이런 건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파트도 있잖아요. 네. 아파트도 주거용이고 다가구 다세대 건물도 주거용이에요. 대출이 많이 안 나옵니다. 투기과열지구로 묶인 곳은 이제 사십 퍼센트까지밖에 이제 대출이 안 나오잖아요. 집 같은 경우는 방공제를 또 다 합니다. 근생은 방이 없잖아요. 점포공제라는 걸 하는데 진짜 방공제 하면 대출이 얼마 안 나옵니다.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방공제를 방 하나당 오천오백만 원씩 합니다. 예를 들어 투룸이 이렇게 네 개가 있다고 하면은 벌써 이 한 층에서만 사억 사천이 빠지는 겁니다. 보통 오 층 건물이잖아요.
지하도 있고 이러면은 진짜 받을 수 있는 한도가 많이 줄어드는 거죠.
예전에 케이에스 이십일도 원래 주택 건물 아니었나요?
현재는 주택이어도 저희가 매도자분들한테 이제 용도 변경이나 멸실을 요청해서 매수자가 은행에 저희가 그 대출 신청을 할 때 이거는 용도 변경이 돼서 사무실로 매입을 할 건물이다를 미리 은행에 요청을 하면은 그 잔금할 때 감정평가사가 나옵니다. 그래서 진짜 실제로 용도 변경이 돼 있는지 실제로 멸실이 돼 있는지를 확인하고 이제 대출이 나오게 돼 있어서 현재 주택이어도 멸실될 예정이거나 근생으로 변경될 예정인 것 같은 경우에는 근생 건물로 보고 대출을 합니다.
맞아요. 근데 그게 물론 다 잔금일 전에 다 끝나야 되는 거죠. 저희가 살 때까지만 해도 인정을 해줬었어요. 매도자분들, 파신 분들의 양도세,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거를 인정을 해줬었거든요. 바뀌어가지고 잔금 전에 용도 변경을 하거나 멸실을 하게 되면 장특공을 안 해줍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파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주택 상태에서만 팔아야 되고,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근생이나 땅 상태에서 이걸 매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맞는 거죠.
여기서 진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는 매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용도 변경 시점부터 장특공을 계산합니다. 그래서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. 네.
근데 대표님들은 그럼 어떻게 그걸 다 처리를 해서 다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?
예를 들어서 좀 다주택자 분들이거나 이게 제일 많은 경우가 건강상의 이유로 이제 상속, 증여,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매입하는 것들이 노후된 건물들이잖아요. 네. 예를 들어서 소유주분께서 돌아가셨어. 상속이 돼버리면 상속세가 더 많이 나오거든요. 이제 이런 경우가 이제 첫 번째가 있고, 두 번째는 세금을 내더라도 팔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으신 분들, 과도한 이제 대출들이 많은 분들이 계세요. 그리고 특히나 이제 코로나라든지 작년 고금리 때 그거를 감당을 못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어쩔 수 없이 그 장특공 포기하고도 그냥 내놓은 물건들 저희가 거래를 했었고요.
시기에 따라서도 다릅니다. 그래서 보통 연초에 은행에서는 잘 해주려고 합니다. 이제 시작이니까 예산이 있어요. 은행에서도 올해 어느 정도의 대출이 나갈 것이다. 그런 예상을 하게 되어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많이 좀 이렇게 내주는 편이고, 하반기로 갈수록 정말 십일, 십이월에는 대출이 좀 어렵거든요. 상반기에 그 예산 비용을 소진하다 보니까 하반기에는 조금 은행들도 보수적으로 나옵니다.
건물을 살 거면 우리가 연초에 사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건가요?
보다 잔금을 연초에 하는 게 좋죠. 그러니까 사는 거는 예를 들어서 연말에 사더라도 잔금을 연초에 하는 게 좋습니다. 금리가 낮을 때나 경기가 좋을 때는 이것들이 빵빵빵빵 소진이 되겠죠. 그래서 저희 예전에 코로나 때 불장 때 저금리 때 진짜 말도 안 되는 이 퍼센트 금리가 나올 때, 그때 당시에는 이 일 년 예산이 반년 만에 다 소진이 돼서 하반기에 잔금하시는 분들은 더 오히려 위로 받아야 되고 이런 경우들이 많았어요. 근데 고금리가 되면서 이 대출액이 안 나가기 시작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제 프로모션들이 좀 많고 잘해주시고 지점장님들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그런 상태가 됩니다. 그래서 고금리냐 저금리냐 잘 시기 보셔야 되고, 일 분기냐 이 분기냐 삼 분기냐 사 분기냐 이게 중요합니다. 어느 해던 간에 일 분기, 이 분기는 무조건 공격적입니다. 그리고 삼 분기도 이제 공격적이에요. 근데 사 분기는 진짜 거의 최악입니다.
지점장님들이나 센터장님 그 역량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.
맞아요.
네.
네. 제가 이걸 해보니까 이것들도 어쨌든 많이 해보신 분들이 결국은 잘하더라고요. 근데 저희가 하고 있는 지점장님들, 센터장님들은 다 진짜 이거에 특화되신 분들, 특화되신 분들하고만 저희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대출하면서 단 한 건의 문제도 없었습니다.
최고입니다. <laughs> 네. 근데 여기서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꼭 계약 전에 확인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
맞아요.
계약 전에 비교해 보시고.
계약한 다음에 알아보면 안 되고 계약 전에 꼭 그 대출이 나올 수 있는지, 계약하고 난 다음 알아보는 게 아니고 하기 전에 이분의 상황을 은행에다 넣어서 이 대출이 가능한지 실제로 알아보고 저희를 하니까요. 꼭 그렇게 알아보고 하셔야 됩니다.
근데 대표님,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요. 대표님들도 고객들한테 안내해 줄 때 그분들 다 아직 법인 설립 안 한 거잖아요. 그렇죠. 다 개인이잖아요. 근데 계약금을 써야 되잖아요. 그럼 개인을 쓰는 거잖아요. 그럼 개인으로 계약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?
개인으로 먼저 계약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법인 설립을 합니다. 그래서 법인 설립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법무사 통해서 하고 한 열흘 이내 정도의 그 법인 등기부와 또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사업자 통장까지 다 나오게 되는데요. 그래서 한 달 이내에 저희가 명의 변경 계약을 하기로 한다를 특약사항에 넣어놓고 그 등기부 등본이 나오면 명의 변경 계약을 한 번 더 다시 합니다.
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법인이 매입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거를 매수자, 매도자 이 두 분이 계실 때 정확하게 다 인지를 하고, 나는 분명 얘랑 계약, 개인이랑 계약했는데 내가 왜 바꿔야 돼? 이런 얘기 안 나오도록 계약서 특약사항에 저희가 다 기재를 해놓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잘 아셔야 돼요. 예, 왜냐면 진짜 했다가 그런 특약이 안 달려 있어가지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매도자께서 아 싫어, 난 그런 적 없어, 이렇게 나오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. 그렇죠? 그래서 꼼꼼하게 여러분들 건물 계약하실 때 이 점도 반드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.
내가 주거래 은행 아닌데도 크게 뭐 금리가 뭐 영향이 있나요?
주거래 은행으로 먼저 알아보시되 다른 은행이 좀 더 잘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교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저희는 이제 비딩을 보통 많이 시켜요. 메이저 다섯 개를 놓고 매년 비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섯 군데 다 주거래 은행을 뚫어 놓으세요. 그리고 같은 물건 놓고 비교하면 되잖아요. 이 은행별로 심사하는 기준이 좀 다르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은행 같은 경우는 신생법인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임대업 법인으로 가버려요. 좀 많이 불리하더라고요.
사업자 등록성 상에 업종을 비주거용 건물 임대업으로 하면은 사실 그 은행에서 봤을 때 어 임대업이네 해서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사업자를 낼 때 등기부등본에 임대업은 당연히 종목 추가를 하지만 어 사업자는 다른 업종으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.
오늘 이렇게 저희가 대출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는데요. 이렇게 얘기한 것 말고도 사실 실전에서는 정말 많은 일들이 이루어집니다. 오늘은 이제 방법에 대해 얘기를 해봤는데 실제 찐 사례, 그 대출을 받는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었다, 이것도 한번 좀 기획해서 촬영을 해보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 대출 너무 좋은 레버리지로 활용할 수도 있지만 또 안 좋은 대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맞게 그리고 미리 꼭 검토하시고 비교하시고 좋은 조건으로 선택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